프리랜서 강사 스스로 고용하는 삶 경력변화 전문가 신현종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하고 한번 이야기해 볼 주제는요, 강사로 일을 하면서 분명히 내가 강의를 주는 쪽에서 너무 고맙다고 제가 이야기를 하면서 강의를 수주받고 있는데, 만약에 아 죄송합니다, 제가 좀 시간이 안 돼서 강의를 좀 못하게 됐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을 때 과연 몇 번이나 나에게 더 기회를 줄 것인가, 그리고 강의를 계속적으로 거부했을 때 정말 나는 이 시장에서 잊혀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아마 좀 심각한 고민을 하시게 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물론 저도 프리랜서 강사 생활을 하면서 한 오 년차, 육 년차 됐을 때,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봤을 때 한 이천십사 년, 십오 년 이때 주변에서 좀 뵈면서 경영지도사 자격을 취득해서 이제 나는 더 이상 강의 쪽에서 안 하고 컨설팅 쪽으로 갈 거야 하시는 그런 선배분들도 봤고요. 또는 스스로 본인이 강의 개발을 조금 게을리해서 강의 업계에서 천천히 잊혀지는 분도 제가 뵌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실제로 내가 강사 생활을 하면서 강의를 계속 했을 때 언젠가 나도 좀 잊혀지는 거 아니야? 이런 심각한 고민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그 기간 제가 제목에 달아왔죠. 육 개월이라고 먼저 이야기를 드리면서 한번, 어, 이 내용을 좀 더 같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여러분들 강사로서 강의를 하면서 보통 섭외 전화가 왔을 때는요, 내가 그 강의를 주는 원청에서 강사 리스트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전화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강의 전화가 오면은 기본적으로 스케줄을 맞춰서 가급적 강의를 뭐 응하는 게 맞겠죠. 그런데 스케줄이 맞지 않을 경우에는요, 내가 이 강의처를 잃지 않기 위해서는 다른 대체 강사를 추천해 주거나 또는 내 아는 분을 넣어, 넣어줘야 돼요. 왜 그러냐면 여기서 강의를 못한다고 했을 때 강의를 주는 사람은 다시 강사를 알아봐야 되는 일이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다른 강사를 추천을 해줌으로써 이분은 강사 리스트에서 제외되는 게 아니고 그 다음 강의 때 다시 나한테 기회가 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는 겁니다. 그런데 강의가 왔을 때 죄송합니다라고 한번 얘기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다시 전화가 왔을 때 아 죄송해요, 제가 또 이번에도 시간이 안 되네요, 이렇게 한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 강의를 못한다고 하면은요, 더 이상 전화가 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 이 사람은 우리랑 더 이상 강의를 못하겠구나, 너무 바빠서 우리 강의를 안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강사 리스트에서 지워버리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강의를 계속적으로 못하게 되면은요, 잊혀지는데 걸리는 시간 딱 육 개월입니다. 육 개월 지나면 더 이상 전화가 오지 않아요. 실제로 제가 모셨던 어떤 분도요, 야, 육 개월 지나니까 현종아 전화 안 오더라, 이런 얘기를 실제로 많이 좀 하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강의를 못하게 됐을 때는요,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 다른 강사를 대체 투입을 하든 아니면 그 다음번에 기회가 왔을 때는 어떻게든 조정을 해보시든, 이렇게 여러분들 내, 나에게 강의를 주는 곳을 영업 관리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강사의 스킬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게 다시 회복하는 게 상당히 쉽지가 않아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몇 달 쉬었어요. 또는 뭐 해외에 오랫동안 여행을 갔다 와서 강사 일을 좀 한참 안 했어요. 그러면 이미 소문이 다 나요. 그래서 강사 커뮤니티에서 나는 계속적으로 강의를 하고 있다, 활동하고 있다. 그리고 주변 강사분들한테 이야기를 계속하면서 서로 교류를 하고 이런 행동들을 하는 것들이 내가 지금 현재 강의를 하고 있고 괜찮은 강의 있으면 소개해 주세요. 저도 소개해 드릴게요. 이런 부분을 서로 어, 교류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근데 여러분들 여기에서 좀 강의에 대한 조금 예, 제가 얘기를 좀 얘기 드리고 싶은 게 대부분 다른 강사분들하고 페이스북을 많이 해요. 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서로 이제 소통을 하고 하는데 페이스북 같은 데 보면요, 다들 정말 바빠 보여요. 너무 강의가 많아요. 이 사람 이거 이러다 쓰러져 죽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을 할 만큼 강의가 많다는 걸 상당히 많이 홍보를 합니다. 그리고 인스타그램을 보면은요, 나는 강의가 너무 힘들고 지쳐서 지금 쉬고 있어 라는 그 글들이 정말 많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양쪽을 다 보시면은요, 아, 이거 나만 강의 없는 거 아니야. 지금 나만 놀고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조금, 어, 걱정 아닌 걱정을 하게 되는, 어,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다 사실은요, 나는 현재 강사 활동을 하고 있고 강의를 열심히 하고 있고 또 비즈니스 하고 있다, 이런 거를 지속적으로 알리는 방법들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자기 브랜딩이 필요하잖아요. 본인의 피알을 위해서 이러한 것들도 적절하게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강의, 강사 시장에서 잊혀지는데 육 개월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강의를 주는 곳이나 강의를 우리가 나를 강사 리스트에 가지고 있는 업체, 자, 육 개월 정도 텀을 두시고요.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주시는 거, 이게 강사로서 가져야 될 영업관리 스킬 중에 하나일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 참고하셔가지고요, 롱런하는 우리 프리랜서 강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또 우리 프리랜서 강사에게 필요한 이 여러 가지 내용들을 또 다시 한번 컨텐츠로 만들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경력변화 전문가 신현종이었습니다.